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포천시민방송 김태식입니다. 다가오는 삼월 십삼일 제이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에 따라서 제가 현 조합장 후보님들을 일일이 모셔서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난 시간에는요, 포천 농협편이었죠. 이번 시간에는요, 포천 축협편입니다. 그래서 제가 양기원 포천축협 조합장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옆에는요, 양기원 포천축협 조합장님이 나와 계십니다. 자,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?
네. 오늘 제가 우리 조합장님을 모신 이유는 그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릴레이 인터뷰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그 릴레이 인터뷰는 우리 후보님들이 깜깜이 소-, 선거라고 해가지고 자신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어필을 못해 제가 이제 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현, 저희 스튜디오에 모시게 됐습니다.
네.
요즘 후보님 많이 이렇게 이제 저 조합장님이시다 보니까 이렇게 제약이 많이 있겠어요.
네.
구체적으로 어떻게 힘드신가요?
글쎄, 이제 선거법이 이제 그 장, 사 년 전에 이어서 이제 제이 회 조합장 동시선거인데요.
예. 네.
그, 앞전에는 그, 이제 조합 자체 선관위에서들 하다가 그 이제 선관위에서 위탁 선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, 에, 거기에 따르는 뭐 제약이 이제 여러 가지도 있고요.
음.
또 이제 앞전에 한번 선거를 또 저는 해봤었기 때문에, 에, 그, 그 선거법에 위반되지 않는 그, 그런 범위 내에서 그 조합, 그 농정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음. 음. 우리 저 조합장님 그 요번에 출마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?
네. 제가 조합장을, 어, 축협에는 이제 제가 축산이 삼 대입니다. 네, 삼 대째 하고 있습니다.
삼 대.
삼 대째 이제 우리 할아버지 때부터 축산을 하고 있는데, 제 이제 포천 축협에는 뭐 제가 스물다섯 살부터 이제 대의원을 했고요.
어. 예. 예.
또 서른다섯 살에 이사를 했습니다. 이게 다 최연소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사 두 번 하고 팔 년 했죠.
음.
그리고 하고, 어, 이제 마흔세 살, 이제 마흔네 살 때 조합장이 돼서, 또 포천, 포천에 있는 축산 자체가, 아, 지금은 많이 영, 영세한 농가도 물론 많이 있습니다만 규모화가 많이 됐고, 또 이제 거기에 따르는 그 조합으로서의 그 역할, 또 조합에서의 또 바람도 또 상당히 농가들이 많습니다.
네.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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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그래서 그 조합 양측 농가를 위해서 포천축협에서 해야 할 일, 또 앞으로 가야 할 길이 무엇인가, 특히 경제사업, 경제사업에 대한 부분을, 어, 전에서 조합장을 하고 있었을 때부터 뭐 경제사업은 마을촌사료라든지 육가공공장, 뭐 자연순환센터, 뭐 한우명가 식당 이런 사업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 틀을 만들어 놨습니다.
음. 네. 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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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만들어 놨는데 이제 거기에 따르는 이제 판매 유통도 또 상당히 중요하죠.
어. 네.
그래서 지금은 시대적으로 환경에 대한 부분이 물론 많이 그 대두가 되고 어려운 시점이긴 한데 또 거기에 따르는 그 축산물에 대한 판매 유통이 또한 상당히 중요합니다.
음. 네.
그래서 그 육가공 공장 사업도 지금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.
이어서 이번 선거가 제가 듣기로도 몇 번째인 것 같은데 몇, 올해로 몇 번째인가요?
네, 선거는 이제 선거 횟수 말하는 거예요.
그렇죠.
제가 마흔세 살, 마흔네 살이 조합장이 돼서 에, 뭐 떨어지기도 했습니다.
네. 네. 음.
떨어지기도 해서 지금 이제 네 번, 다섯 번째입니다.
다섯 번째 도전하시는 거군요.
네, 네, 그렇습니다.
네. 그렇다면 저 후보 조합장님만의 그 장점이 있다면은 뭐가 있을까요?
글쎄요, 뭐 장점은 뭐 다들 뭐 훌륭하신 분들이시니까, 근데 뭐 개개인마다의 사람이 저거 틀리다고 생각을 하고요.
네. 네.
어, 뭐 사업을 아까도 제가 좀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, 에, 특히 경제 사업에 대한 부분을 또 제가 저 추진을 해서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와 있고요.
예.
이 사업에 대한 추진이나 뭐 이런 부분은 제가, 어, 그 이게 이제 혼자만의 사업이 되지는 않거든요.
네.
그래서 이제 뭐 정부 보조도 받아야 되고요.
그렇죠. 아무래도.
또 이제 뭐, 어, 이제 농협중앙회 유대관계, 또 뭐 농림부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그 보조 사업으로 나오는 부분이 또한 있습니다. 근데 그 사업에 대한 부분이나 이런 전체적인 사업 부분은 에, 큰 그림을 그리고 또 포천축협의 나아갈 길에 대한 그 사업 구상을 좀 다 해놨습니다.
네.
그래서 그 한 오 개년 계획으로 해가지고 하나하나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, 그런 추진에 대해서는 뭐 제가 뭐 제 자랑이 아니라 제 자랑도 잠깐 했지만은 사업 추진이나 직원 장악력은 뭐 제가 뭐 그런 소리 많이 좀 듣습니다.
음. 네.
그래서 에, 사업을 하고 해서 해는 필요성에 대한 부분이 있으면 저는 분명히 해냅니다.
음.
이게 결국에는 조합의 발전뿐이 아니라 축산 농가가 있어야 조합이 존재를 합니다. 그래서 그 축산 농가를 위한 그 사업의 그 이제 유통 사업이 지금 상당히 중요해졌습니다.
음.
이제 생산이 돼도 유통 판매를 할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.
그렇지. 판매를 해야죠. 예.
그래서 그 판매를 어떻게 판매를 좋아해서 제급을 받고 할 수 있느냐. 음. 근데 전에는 영세 농가들이 이제 영세 뭐 이제 중상들이 중개 상인들이라고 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그 유통 구조 좀 문제가 좀 상당히 많았죠. 많아가지고 어 그런 유통 사업 특히 뭐 여러 가지 그 사업 중에서도 어 축산물 유통 사업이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또 조합 사업에 손익 내는 데 있어서도 어 그쪽에서 상, 상당한 수익을 창출 또한 해서 조합원들한테 지도 사업 또 환원 사업을 해야 될 거로 생각합니다.
네. 음. 음.
이번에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. 우리 그 조합원들이 지금 축협에는 몇 분이 계신가요?
네, 조합원이 저희가 지금 축산이 전에는 한 거의 삼천 분 있었습니다. 제가 그러다가 지금은 이제 정리가 많이 됐고 또 이제 도시화가 되고 이 포천을 기점으로 해서 남쪽은 그 이제 도시화가 됐습니다.
삼천여 명.
이제 포천 기점으로 남쪽이요.
네, 남쪽.
그쪽은 이제 축산 농가 많았는데 이제 거의 도시화돼서 어 이제 농가들이 줄었고 그 이제 포천 이 우에 이제 신북부터 저 위에 예, 예, 관인, 영부, 영중, 일동, 이동, 화현 뭐 이, 이런 쪽은 아직 그래도 건재한 지역이어서 지금 현재는 한 천삼백 분 정도, 예, 예, 그 정도 지금 조합원이 있습니다.
음, 뭐 간인, 뭐 창수, 뭐, 예. 음, 어, 천삼백여 명. 음, 그래서 네. 우리 조합원들에게 하실 말씀이나 당부가 있다면 한마디 우렁차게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. 네.
네.
예. 뭐, 할 말씀은 물론 많이 있습니다만, 그, 이제 뭐 제한된 시간이기 때문에, 예, 말씀을 드리, 많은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만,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조합의 뿐이 아니라 모든 리더에는 그 리더의 역할이 있습니다. 그 역할을 어떻게 해서 하느냐, 그게 본인이 하는 것도 아닙니다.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그 리더의 생각이 변화하고 혁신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음. 그래야 그 조직에 따라도 그 서로 간의 그 직원 상호 간의 그 상호 그 경쟁도 할 수 있고요. 또 그렇게 함으로써 그 조합 자체가 지속적으로 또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그런 말을 저는 항상 합니다. 그래서 리더가 리더의 피는 다 있습니다. 리더, 저도 뭐 축협에서는 리더죠.
네.
우리 저, 저 김 대표님도 여기서는 리더십니다.
네, 그렇죠.
근데 그 리더의 뜨거운 피는 그 전염성이 있습니다. 음. 왜 전염성이 있냐면 리더가 움직이지 않으면 그 조직은 안 움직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음. 그런 조직을 갖고 그런 열정을 가진 사람으로서 의욕적인 직원을 또 만들고 그리고 또 직원들을 또 그 가슴을 뜨겁게 해서 그런 음. 저 직원들이 일하는 신명나는 그런 그 조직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겠고요.
음, 그랬구나.
여러 그 조합원님께서도 어, 포천축협에 돌아온 상황을 좀 아시겠지만 그 저한테 기회를 한번 더 주신다면 지금보다 더 나은 포천축협이 될 수 있도록 예, 여러분 믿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음. 자, 지금까지 양기원 포천축협 조합장님을 만나서 내가 왜 이번에 출마를 하게 됐는지부터 장점, 또 우리 조합원님들에게 당부의 말을 들어봤습니다. 이처럼 여러분도 한 후보 한 후보 정확하게 판단, 보시고 판단을 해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포천 시민방송 김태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